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12월 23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여는 첫 찬송은 122장 참 반가운 성도여 찬송 올려드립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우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예수님 탄생하신 성탄의 주간을 맞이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저희들을 만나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여 주실 줄로 기대하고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예수님의 성탄의 기쁨과 다시 재림하실 소망을 강건하게 붙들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재림과 주님이 땅에 탄생하신 것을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더더욱 닮아가고 예수님을 주변과 이웃의 온 세상에 전하는 삶이 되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오니 성령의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 하시고 충만한 가운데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로 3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clears throat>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오늘 엘리사벳이 침례요한을 잉태한 지, 임신한 지 6달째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갈릴리 나사렛 동네로 가서 마리아라는 여인을, 처녀를 찾아갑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보면은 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라고 인사합니다. 근데 이 인사의 말씀을 보면 너가 은혜 받았다. 너는 내가 너에게 전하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두렵지 않고 평안해질 거다. 그리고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라고 축복을 선포하고 선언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예수 탄생의 예고, 또 예수를 잉태하게 되는 수태고지를 전하면서 우리 천사는 마리아에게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당시 갈릴리 나사렛은 이스라엘에서 평판이 좋지 않은 시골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천사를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의 가문에 보낸 것이 아닙니다.
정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그렇게 악평을 받는 곳에 살고 있는 마리아를 선택한 것입니다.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을 찾지 않고 왜 시골 선한 것이 날 수 없다고 하는 나사렛의 처녀 마리아를 찾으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선택하신 일이 구원의 소중한 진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특별한 사람들만의 구주가 아니십니다. 오히려 낮고 천한 사람들을 포함해서 온 인류의 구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일에 마리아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이지요. 그런 이것은 뭐 설명해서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고 선포하면서 그대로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31절에는 예수 탄생 예고를 하면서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아들의 이름이 예수라고 말합니다. 예수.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수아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여호와는 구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고, 또 예수라는 말을 성경 마태복음에서는 다르게 얘기하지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합니다. 어쨌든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런 말씀이지요. 엘리사벳이 잉태한 지 6개월이 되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와서 너도 잉태하고 아들을 낳게 되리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라는 말입니까? 예수가 구원자다. 저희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다. 그리고 오늘 성경 32절에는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태어날 예수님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원히 영원토록 야곱의 집, 이스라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고 그의 나라가 멈추고 끊어지지 않고 무궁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요, 다윗의 왕위를 잇는 왕의 칭호가 주어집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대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이지요. 사실 다윗의 왕가는 볼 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의 왕위에 보내시고 세우심으로 영원한 다스림과 통치를 이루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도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이 말씀하신 대로 약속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이 나사렛에 있는 마리아를 찾아온 모습을 보면서 나는 세상의 기준이나 인간적인 기준을 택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사람들을 대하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낮고 천하고 보잘것없다고 멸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사렛에 있는 마리아라는 이 처녀를 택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저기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실 자라는 것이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도 죄 가운데 있다가 예수로 인해서 구원함을 받은 것을 감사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을 기뻐하십시다. 또한 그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것을 소망 가운데 붙들고 담대하게 살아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마리아는 천사에게 묻습니다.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아기를 잉태할 수 있겠습니까? 사가랴도 그랬는데 천사의 약속과 축복, 선언을 이해가 안 되니까 거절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또한 상식적으로도 여자가 남자를 만나지 않았는데, 함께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갖게 되는 것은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요. 그런데 천사는 이 일을 자세하게 설명하기보다 오늘 35절과 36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너를 덮으면 나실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진다. 즉 뭐라자면 성령의 함께하심과 성령의 능력으로 이 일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하실 때에 말씀대로 되는 역사가 너에게 일어난다라고 말합니다. 마리아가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 천사는 말합니다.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뵐 수 없었다. 임신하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미 임신한 지, 잉태한 지 6달이 되었다. 엘리사벳이 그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임하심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참으로 율법에 따르면 처녀가 정혼한 후에 결혼하기 전에 임신이 드러나면 극형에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너를 덮으면, 마치 은혜가 덮는 것 같이 덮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한 것과 똑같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마리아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못하심이 없다라는 천사의 말을 듣고 더 이상 질문하거나 따지거나 변명하지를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순종을 선택합니다. 그러니 천사가 떠나갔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의 지혜와 상식으로 판단하는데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천사가 전하는 소식을 이해할 수도 납득할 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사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령의 능력이 임하시고 성령이 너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 말씀대로 모든 것이 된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다라고 선포합니다. 마리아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에 갈등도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선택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성취되는 것을 그가 택하기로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해, 자신의 판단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마리아도 알았을 것입니다. 처녀가 잉태할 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위험 요소를 알았지만 하나님의 뜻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장차 이 일에 있으면 무슨 이익이 될까라는 것도 생각할 것이 없었습니다. 마리아를 움직인 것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데 나의 순종이 필요하다면 나는 부족하지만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라는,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역사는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택하는 순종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를 보면 자기의 죽을 수 있는 것을 불사하고 자신을 예수님께 드리는 순종의 사람, 말씀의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자신에게 한번 묻고 도전해 보십시다. 나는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택합니까? 아니면 내 경험과 지혜와 판단과 이성을 신뢰해서 순종을 미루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함께하심, 그것을 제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나의 상식이나 판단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기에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내려놓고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의 상식과 세상의 기준을 따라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판단하려고 했던 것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시선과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순종하는 일에 저희들의 삶을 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해되지 않는 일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일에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마리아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처럼 저희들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선한 일과 역사를 계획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은혜 받은 자로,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로 주 앞에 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